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가볍게 이벤트 공지를 하려고 하는데요. 바로 달리기 대회입니다. 액트원 마을 입구에서 지하묘지 사 층에 있는 안다리엘 입구까지 가는 것인데 지금 보이는 이 문을 통과한 기준으로 등수를 매길 겁니다. 이벤트는 일월 이십일 토요일 오후 여덟 시에 시작할 예정이고요. 참가 조건 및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대회는 보통 난이도로 진행되고 반드시 신규 생성한 레벨 일 캐릭터로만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장비는 캐릭을 생성했을 때 주어지는 기본 장비만 사용할 수 있고요. 스태미나 포션은 한 인벤 제가 지급을 할 겁니다. 하지만 그 외에 추가적인 장비, 오라, 스킬, 용병, 웨이 모두 사용 금지입니다. 오로지 맨발로 달려서 도착해야 하는 거예요. 규칙 위반 시 그분은 탈락입니다. 방제와 비번은 제가 당일날 말씀드릴 건데 비번의 경우 여러가지 수에서 랜덤하게 결정됩니다. 예를 들면 비번이 일에서 십 중 랜덤 설정되고 그걸 여러분들이 추측해서 맞춰야 하는 것이죠. 디아 자체가 슬로모션 게임인 만큼 여기에 랜덤 요소를 넣었습니다. 대회는 총 이 회 진행됩니다. 그래서 상품은 일 등 상품권 십만원, 이 등 상품권 구만원, 삼 등 팔만원, 사 등 오만원, 오 등 삼만원 이렇게 되겠습니다. 상품을 드리는 건 대회가 종료되고 채팅으로 저에게 메일 주소를 말해주시면 제가 그 메일 주소로 오픈카톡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. 그래서 그 오픈카톡을 통해서 상품을 전달하겠습니다. 그 외에 추가할 사항이 있다면 고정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. 많은 참가 부탁드립니다.